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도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서 갈릴리로 가시던 도중에 사마리아의 수가성 우물가에서 여인을 만나시고 그 여인과 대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사마리아 지역의 수가성을 찾아가셨고 수가성 야곱의 우물가에서 여인이 오는 시간에 맞추어서 거기 앉아 계셨고 물을 뜨러 온 여인에게 물 좀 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여인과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이 여인이 점진적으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알아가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여인과 대화를 진행해 가면서 여인의 개인적인 삶을 말씀하면서 내 남편을 불러오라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십오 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십육 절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십칠 절입니다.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십팔 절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예수님은 처음에는 이 여인과 물에 대한 말씀을 하다가 이제는 여인의 삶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과거를 다 알고 계셨고 현재도 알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내 남편을 불러오라고 말씀하신 것이고 그 말씀에 대해서 여인은 깜짝 놀랍니다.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는 예수님과의 대화 중에서 이 여인의 관점이 점진적으로 나아지고 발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구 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십 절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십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십이 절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이십삼 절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수님은 이 여인과 처음에는 물에 대한 대화로 접근을 하셨다가 여인의 과거 그리고 현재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이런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서 여인의 관점과 생각이 점점 발전되면서 이 여인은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예배에 대해서 묻기 시작합니다. 당신들은, 즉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리고 우리 조상들은 바로 이곳에서 사마리아 지역에서 예배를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어느 것이 맞습니까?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이 여인은 예배의 관점으로 생각이 바뀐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이 산도 아니고 그리고 예루살렘도 아니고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라고 가르칩니다. 여인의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이 여인은 서서히 이제 복음을 발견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여인의 관점이 점점 점점 더 자라고 달라지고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제 처음에는 유대인의 남성으로 봤다가 선지자로 봤다가 이제는 그리스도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에게 바로 내가 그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십니다. 이십오 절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이십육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드디어 예수님 자신의 정체를 그 여인에게 드러내신 겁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그리고 메시아라고 인정해가는 과정을 상고를 했습니다. 이 여인은 유대 사회에서 특별히 그 수가성에서까지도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를 위해서 친히 수가성까지 가셨고 야곱의 우물가에서 그녀를 만났고 그녀와 대화 속에서 자신의 모습, 정체를 드러냈던 것입니다.
복음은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복음은 한계가 없습니다. 전도의 대상, 선교의 대상을 우리가 스스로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소외되고 사람들에게 부정하게 여김을 받던 여인이었지만 친히 찾아가셔서 그에게 복음을 전해주셨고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신 것을 보면서 우리는 모든 열방을 향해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복음의 대상, 전도의 대상은 제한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야 할 선교의 대상, 전도의 대상인 겁니다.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수가성 우물가에서 여인을 만나 대화를 통해서 점진적으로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시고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했던 수가성 여인을 보면서 모든 열방이, 모든 사람들이 다 전도와 선교의 대상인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시고 한 영혼을 위해서 거기까지 가셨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도 영혼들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